제가 영어교육과를 졸업하고 20년 동안 3만 명이 넘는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영어 회화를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알게 됐어요. 영어 회화를 잘하는 사람들은 바로 이 세가지를 잘 하더라고요. 동사를 잘 쓸 줄 알고, 어순을 지키고, 질문을 잘 할 줄 압니다. 그리고 이 세가지가 자동화 되어있어요. 오늘 영상은 영어로 뭔가 말을 하려고 할 때 한두 개 단어만 두서없이 머릿속에 맴돌고 이걸 어떻게 조합해서 말로 만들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 정말 유익한 영상이 될 것 같아요. 누구나 쉽게 이해하고 바로 적용할 수 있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세상에서 가장 짧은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Jump, 뛰어. Run, 달려. Sleep, 자라. Sit, 앉아. 어떤가요? 정말 짧고 쉬운 문장이 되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영어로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 최소한으로 필요한 문장 성분이 바로 동사입니다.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동사가 꼭 있어야 해요. 동사가 중요한 또 다른 이유는요. 동사는 몇 가지 중요한 정보를 줍니다. 동사는 그 동사의 동작이나 상태가 언제 일어나는지 시제에 대한 정보를 줘요. I make dinner every day. 나는 매일 저녁 요리해. 지난 주말에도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습관적으로 저녁 요리를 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I made dinner earlier. 좀 전에 저녁 만들었어. 이미 저녁을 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I will make dinner tonight. 오늘 저녁엔 내가 요리할게. 오늘 저녁이라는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의 저녁 요리를 할 거란 뜻이죠. 또 동사는 태에 관한 정보를 줍니다. 태는 영어로 voice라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목소리예요. 어디에 초점을 맞춰서 내는 목소리인지 살펴보세요. You broke the vase. 네가 꽃병을 깼다. 너에게 초점을 맞추어 내는 목소리죠. 반면 이 문장을 The vase is broken. 꽃병이 깨졌다. 이렇게 수동태로 바꿔볼게요. 이때 초점은 꽃병으로 이동합니다. 두 문장은 같은 상황을 놓고 쓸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문장처럼 능동태를 사용한다면 너에게 직격탄을 날리는 느낌이 듭니다. 너는 비난을 피할 수 없어요. 하지만 두 번째 문장처럼 수동태를 사용한다면 꽃병이 깨진 상태에 초점이 이동하면서 직접적으로 누굴 탓하는 느낌을 덜게 됩니다. 객관적인 느낌을 주고요. 따라서 초점을 달리함으로써 좀 더 상황에 맞는 뉘앙스를 택할 수 있어요.
이런 중요한 역할을 모두 동사가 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문장을 만들어 볼 건데요. 기본적으로 문장을 만드는 순서는 주어, 동사예요. 누가 무엇 무엇 한다는 모든 문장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정보예요. 나는 공부해. I study. 그 강아지는 좋아해. The dog likes. 사람들은 필요해. People need. 여기까지 주어와 동사를 이용해서 뼈대를 세웠어요. 그렇지만 아직 문장이 완성되지는 않았어요. I study what? 공부하다 라는 동사의 의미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무슨 공부를 하는지가 필요해요. I study English. 나는 영어 공부해. 다음 문장도 The dog likes what? 개가 무엇을 좋아하는지가 따라 나와야 하고요. The dog likes you. 그 개는 너를 좋아해. 마지막 문장 역시 People need what? 사람들은 무엇이 필요한지 알려줘야죠. People need rest. 사람들은 휴식이 필요해. 이렇게 각각의 동사의 의미를 완성시켜줄 필수적인 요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렇게 문장이라는 건물을 완성했어요. 딱 필요한 기본적인 건 갖췄는데요. 건물을 좀 더 꾸며봐도 좋겠죠? The dog likes you. 그 개는 너를 좋아해. The big dog likes you. 큰 개는 너를 좋아해. The big dog really likes you. 큰 개는 너를 정말 좋아해. 이렇게 형용사나 부사 외에도 문장을 꾸며주는 것들에는 현재 분사, 과거 분사, 투부정사, 관계사절 등 다양하게 있어요. 그런데 이런 수식어 중에서도 부사구를 사용할 때 어떤 순서로 배열해야 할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기본값은 방장시, MPT라고도 하는데요. 방법, 장소, 시간입니다. 나는 저녁 먹고 방에서 조용히 영어 공부해. I study English quietly in my room after dinner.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quietly, 조용하게, 어디서 in my room, 방에서, 언제 after dinner, 저녁 먹고 나서. 이렇게 배열하는 게 가장 자연스럽고 중립적인 순서입니다. 하지만 부사구는 위치가 굉장히 자유로워서 In my room, I study English quietly after dinner. 이렇게 문장 맨 앞에 넣어서 내가 방에서 공부한다는 걸 강조할 수 있고 I study English quietly after dinner in my room. 이렇게 맨 뒤로 넣어서 강세까지 더해 내 말의 의도를 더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 일방적인 연설이 되어서는 안 되고 주거니 받거니 티키타카가 되어야 하는데요. 이때 중요한 게 질문입니다. 질문을 잘 했을 때 내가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도 있겠죠. 의문문을 만들기 전에 먼저 알고 계셔야 할 세 가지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입니다. 비동사는 그 원형인 be를 포함해서 주어의 수, 인칭, 시제에 따라 am, is, are, was, were로 변형이 됩니다. You are busy. 당신은 바쁩니다. 이렇게 비동사가 포함된 문장이 있을 때 주어와 비동사의 위치를 바꿔주면 의문문 완성입니다. Are you busy? 바쁘세요? 이번에는 조동사가 들어간 문장입니다. She can drive. 그녀는 운전할 줄 알아. 조동사가 들어간 문장 역시 비동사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주어와 조동사의 위치를 바꾸어 의문문을 만듭니다. Can she drive? 그녀는 운전할 수 있어? 마지막으로 일반 동사가 들어간 경우입니다. You like dogs. 너는 개를 좋아해. 이 문장을 의문문으로 바꾸려면 동사 like에 주목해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영상 초반에서 동사는 여러 가지 정보를 담고 있다고 설명드렸어요. 그중 의문문을 만들 때 꼭 알고 계셔야 할 개념은 인칭, 수, 시제에 관한 정보예요. 주어진 문장의 like는 주어가 너라는 2인칭이며 한 명이니까 단수이고 시제가 현재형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이때 원래 문장에는 없었던 do, does, did 중 하나를 데려와서 사용해야 합니다. 참고로 이때 do, does, did는 하다 또는 뭐뭐 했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가 아닌 조동사입니다. 자, 그런데 실시간으로 듣고 말하는 상황에서 이걸 하나하나 따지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따라서 실전에서 중요한 것은 덩어리로 입에 착 붙이는 것인데요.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패턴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Do I, do you, do we, do they? Does he, does she, does it? Did I, did you, did he, did she, did they? 이건 생각하고 나오는 게 아니라 자동 반사적으로 툭 튀어나오도록 해야 해요. 너는 고양이를 좋아해. You like cats. 너 고양이 좋아해? Do you like cats? 그는 도움이 필요해. He needs help. 그는 도움이 필요해? Does he need help? 그녀는 아침을 먹었다. She had breakfast. 그녀는 아침 먹었대? Did she have breakfast?
그들은 축구를 좋아해. They like soccer. 그들은 축구 좋아해? Do they like soccer? 영어는 운동이에요. 운동을 처음 배울 때 처음 하는 동작은 의식적으로 생각하면서 자세를 바로 잡아야 해요. 아직 낯설거든요. 동작을 틀리기도 하고 혹은 근육이나 유연성이 부족해서 마음처럼 몸이 따라주지 않아요. 그런데 자꾸자꾸 바른 자세를 반복해서 하다 보면 의식하지 않고도 그 자세가 나오죠. 그 다음에는 움직임을 추가하고 좀 더 복잡한 동작도 무리 없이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영어는 반복을 통한 자동화예요. 뭘 깊이 생각하고 복잡하게 하면 안 돼요. 처음 배울 땐 제대로 정확하게 배우시고 그 다음부터는 몸에 익어서 그냥 툭 치면 나오게 만드는 것. 이것이 영어 공부의 궁극적인 목표가 되어야겠죠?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아름다운 날 되세요.